안녕하세요, 안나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나씨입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후회되는 순간들이 몇 있는데요. 그중 한순간이 어릴 적 치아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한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십 대 후반에 교정을 해야 했고 치아관리에 많은 돈이 들어갔어요. 또 그 덕분에 건강하지 못한 잇몸과 치아를 갖게 되어서 의식적으로 관리하고 신경 쓰고 있어요. 그러면서 치약, 칫솔, 치아관리 용품에 대한 집착 아닌 집착이 생겼는데요. 그런 저의 치아관리 용품들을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식사 후에 제일 먼저 치실과 치간 칫솔을 사용하는데요. 여러 가지 치실을 사용해보니 저에게는 스펀지형 치실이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시스테마 스펀지 치실을 사용하고 있어요. 치실 후에는 치간 칫솔을 사용하는데요. 솔로 된 치간 칫솔을 사용하면 늘 잇몸에서 피가 나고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실리콘으로 된 치간 칫솔을 사용하는데요. 잇몸이 편해서 그 이후로는 쭉 사용하고 있습니다. 치실 후에 치간 칫솔을 사용하면 개운하고 좋아요. 치간 칫솔은 코스트코에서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치실은 치아면을 긁듯이 양쪽 면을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양치하기 전에 치실과 치간 칫솔을 사용하면 양치 후에 개운함이 더 좋아져요. 좀 귀찮지만 잇몸이 편안해져서 좋습니다. 그렇게 치실과 치간 칫솔을 사용한 후에 미지근한 물로 물양치를 한 번 더 해주고 양치를 하는데요. 저는 양치할 때 이 킹피셔 치약을 사용합니다. 킹피셔 치약을 한 몇 년 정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러 가지 치약을 유목민처럼 사용하다가 킹피셔 치약을 사용하고 너무 만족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킹피셔 치약은 영국 치약인데 성분이 되게 좋다고 합니다. 처음 사용하면 자극이 없어서 개운할까 싶은데 자극이 없지만 양치 후에 개운합니다. 그리고 오래 사용하니 잇몸이 편안해져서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성분이 순하다 보니까 오래 사용했을 때 잇몸이 편하다는 느낌을 받아요. 킹피셔가 여행용 사이즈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큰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행 다닐 때 항상 갖고 다녔는데요. 요 솔트레인이라는 브랜드의 치약이 치약 패키지도 이쁘고 그리고 이렇게 앙증맞은 사이즈가 있어서 구매해서 여행할 때는 요 솔트레인 치약을 사용하는데요. 세트로 구매를 했는데 여행용 사이즈 패키지 세트로 구매를 했는데요. 너무 패키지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행용으로는 제가 솔트레인을 사용하고 있는데 만족하고 있어요. 사실은 사용감보다는 패키지가 예뻐서 패키지에 만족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예쁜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뻐요. 개인적으로 패키지 말고 사용감은 킹피셔를 더 좋아하는데 얘는 이뻐서 사용하고 있는데 사용감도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양치할 때 칫솔은 켄트 칫솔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켄트 칫솔이야 워낙 유명한 칫솔이죠. 저는 잇몸이 약한 타입이라서 켄트 칫솔이 잘 맞더라고요. 잇몸을 오래 마사지하듯이 양치를 해도 솔이 부드러워서 편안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모든 물건에 취향이 분명한 편인데 디자인도 심플하게 이뻐서 매우 매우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양치를 하고 난 후에는 꼭 닥터텅스 혀클리너로 혀청소도 잊지 않아요. 올리브영에서 구매해서 몇 년째 너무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어요. 일단 사용할 때 헛구역질이 안 나서 좋고요. 목젖 앞까지 개운하게 쓱 닦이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혀가 말끔히 닦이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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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는 건데 목젖 앞까지 사용하는데 헛구역질이 안 나요. 그리고 너무 말끔하고 여기가 스테인레스로 돼 있어서 좀 위생적인 느낌도 나고 손잡이 부분은 실리콘, 고무 이렇게 돼 있어서 그립감도 되게 좋아요. 혀클리너 사용까지 마치면 워터픽을 사용하는데요. 귀찮아도 하루에 한 번 이상은 꼭 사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하고 안 하고의 만족감이 너무 달라요. 원래는 워터픽을 집에서만 사용하고 여행 시에는 치간칫솔을 사용했는데요. 얼마 전에 이 휴대용 워터픽을 사용하는데 좋더라고요. 내가 양치를 말끔히 했다고 생각하는데도 워터픽을 하고 나면 잔여물이 나와서 신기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지 워터픽을 사용하고 나면 더 개운하고 만족도가 더 높, 높습니다. 그리고 음, 오래 사용해보니 잇몸에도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테라브레스인데요. 양치가 곤란한 외부에서 그리고 자기 전 테라브레스를 사용하는데요. 저는 아이허브에서 구매를 했는데 요즘은 올리브영, 마켓컬리 다양한 곳에서 구하기가 쉬워졌더라고요. 미국의 치과 의사가 치아를 위해서 만들었다는 내용이 신뢰가 가더라고요. 제가 편도염 때문에 편도 결석이 있어서 고생했던 시절에 저에게 도움을 많이 준 녀석이에요. 편도 결석 때문에 악취로 고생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지금은 편도 제거 수술을 했지만 지금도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가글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어서 가글할 때 이게 개운한가 싶기는 한데요. 이렇게 가글을 하고 뱉고 나면 뭐지 개운하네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기 전에 사용하고 나면 아침에 하고 안 하고의 만족 차이가 있어서 사용하게 됩니다. 집에서는 이렇게 큰 사이즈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밖이나 여행이나 외부에서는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사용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디에디트 라이프 채널에서 보고 홀려서 구매를 했는데 테라브레스만큼이나 좋더라고요. 청량감은 테라브레스보다 더 좋은 것 같아서 낮에나 아니면 자기 전에 사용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물을 여기까지 담아가지고 두 번 펌핑해가지고 희석해서 사용하는 건데 강하지 않으면서 개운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치실, 치간칫솔, 그리고 양치, 양치 후엔 혀클리너, 그리고 워터픽, 테라브레스 이런 순서로 사용하는데요. 테라브레스는 양치가 어려운 외부에서 저녁 양치 후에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치과에서 하도 고생을 많이 해서 귀찮아도 이런 루틴으로 구강관리를 하고 있어요. 어릴 때부터 이렇게 관리했으면 좋았겠지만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있어서 안 할 수가 없기도 합니다. 관리 소홀로 이미 건강하지 못한 잇몸을 갖고 있지만 이런 루틴으로 더 이상 망가지지 않도록 지키고 있는데요. 저의 경험으로 이루어진 루틴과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오복 중에 제일 으뜸은 치아 건강이라고 하는데요. 관리로 잘 지켜서 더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게 씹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치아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 나름의 치아관리 루틴을 공유해 보았는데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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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나씨입니다. 집에서 새거, 새거를, 새거를 쓰는데요. 요 켄트 칫솔을 아이고.